Crucible for the ages, America has been tested anew. Today, we celebrate the triumph not of a candidate,
축하드리겠습니다. 많은 분들이 저, 저 열심히 또 준비하고 얼마나 고생을 했겠습니까? 그래요. 아, 하여튼 저 이 행사 많이 많이 재밌게 즐겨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이 레드벨벳도 응원하겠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원래 참여하기로 했었는데 참석을 못하게 되었습니다. 어, 깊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저 손흥민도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주민총회에 모여주신 주민 여러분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고양시 일도 코로나 방역도 늘 내일처럼 챙겨주시는 주민자치회와 마을기획단 여러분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 저희 친정이라고 할 수 있는 화정 이동이 처음으로 주민총회를 열게 됐는데 너무 엄중한 시기라 함께 하지 못해서 참 아쉽습니다. 상황이 나아지면 편안하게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자리를 꼭 마련하겠습니다. 이번 주민총회를 앞두고 많은 준비를 해주셨다고 들었습니다. 주민 여러분이 꼽아주신 논의사항 다섯 건 중 최종 마을의제 세 건을 선정하게 된다고 들었습니다. 주민분들께서 가장 중요하시다고 꼽아주신 사안인 만큼 마을의제가 결정되면 고양시에서도 최선을 다해 돕겠습니다. 우리 화정 이동은 작년 다른 동보다 앞서 주민 대표성을 강화한 주민자치회로 전환했고 색깔 있는 자치사업도 많이 추진해 오셨습니다. 화정 이동은 중앙로 삼 호선과 향후 고양선까지 자리 잡게 될 고양시 교통의 심장부입니다. 넓게 쭉 뻗은 교통망처럼 앞으로 화정 이동의 좋은 자치사업들도 널리 알려지고 퍼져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화정동 주민 여러분께서 사랑해 주시는 심상정 국회의원입니다. 오늘 이렇게 주민총회에 인사를 드리게 돼서 기쁘고 또 반갑습니다. 우리 화정이동 주민자치위원회가 주민자치회로 전환된 이후에 가장 선도적으로 주민자치를 일구고 계시다는 평가를 듣고 너무나 자랑스러웠습니다. 주민자치회가 꾸려진 후에 약 천칠백여 명의 주민들께서 의제를 제안해 주셨고 주민투표를 통해서 선택된 세 개의 의제가 오늘 주민총회에서 논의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주민총회 결과에 따라서 이십이 년 화정이동 주민자치 사업이 결정이 되면은 그 사업이 신속히 잘 진행될 수 있도록 제가 모든 힘을 보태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화정이동 파이팅!
화정이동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주민총회 축하드립니다.
화정이동 마을축제 축하합니다.
총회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화정이동 주민 여러분. 오늘 주민총회 날이죠. 저에게는 꽃우물 마을의 경기도의원이라는 이름이 가장 자랑스러울 정도로 화정이동 주민자치회는 저에게 큰 자부심입니다. 이제 주민자치회가 주민총회를 통해서 진정한 풀뿌리 민주주의를 실현시킬 거라고 믿습니다. 진정한 주민자치의 일 번지 화정이동 화이팅!
화정이동 주민총회 축하드립니다.
아주 멋져부려. 사랑해.
주민총회 사랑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화정이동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늘 주민총회를 통해 선정되는 사업들이 원만하게 잘 추진되어 화정이동 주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하게 되기를 바라고, 앞으로도 화정이동 주민자치회가 주민의 대표 조직으로 주민들과 함께하기를 기원드립니다. 화정이동 주민자치위원회 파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정이동 주민총회 축하드립니다.
화정이동 주민총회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어, 마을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고 함께하는 행복한 화정이동 응원합니다.
살기 좋은 마을 만들어주세요. 화정이동 화이팅!
오늘 화정이동 주민자치총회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운 날씨에도 우리 주민들이 무엇을 원하는지를 알아보기 위해 설문조사를 진행하였는데요. 그 설문조사를 토대로 우리 주민자치회가 힘차게 활동을 할 것입니다. 우리 화정이동 주민 여러분들 건강관리 잘하시고 늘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고 화정이동 주민자치총회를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화정이동 주민총회를 축하드립니다.
화정이동 주민총회 아자아자 화이팅!
좋은 마을 만들어주세요. 화정이동 화이팅!
우리 동네가 주민자치회 시범동으로 선정되었고 처음으로 개최되는 주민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우리 화정이동은 덕양의 중심입니다. 화정이동 주민들이 주인공이 되셔서 덕양구를, 고양 특례시를 디자인하고 바꿔 나가게 되었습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주민이 주인 되는 화정이동 주민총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내가 살고 싶은 화정이동 만들기는 주민 참여로 가능할 거예요. 많은 분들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제일 회 주민총회 사랑합니다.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주민총회 참여하고 바꿔가고 당신의 참여가 우리 마을을 바꿀 수 있어요. 화정이동 주민총회 화이팅!
주민총회 사랑합니다.
먼저 화정이동 주민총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작년 주민자치회로 전환된 이후에 화정이동이 어느 동보다 가장 모범적으로 주민자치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오늘 결정된 사업들 이천이십이 년도에 잘 진행되도록 저도 열심히 함께 하겠습니다. 또한 나머지 의제들 중에서도 시나 구를 통해서 처리해야 될 것들이 있다면 제가 시와 구와 이야기해서 빠른 시일 내에 처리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저도 열심히 화정이동의 발전을 위해서 일하겠습니다. 화정이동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어, 안녕하세요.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화정이동 주민총회를 축하드립니다.
살기 좋은 마을 만들어주세요. 화정이동 화이팅!
안녕하세요. 화정이동 주민총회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화이팅!
화정이동 주민 여러분, 우리 코로나 위기 극복해서 행복해집시다. 화이팅!
어, 최근에 화정이동이 주민총회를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이제 드디어 주민이 주인이 되는, 주민이 참여하는 화정이동의 주민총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주민이 주인공이 되는 화정이동 주민총회 제일 회 화정이동 주민자치회 온라인 주민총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올해 처음 실시되는 화정이동 주민총회는 전례 없는 코로나십구 상황으로 대면 활동이 어렵다 보니 주민의 관심과 참여를 이끌어내고자 주민자치회와 마을기획단이 참 많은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동안 더 행복한 화정이동을 만들기 위해 애써주신 모든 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의 인사드립니다. 참여하고 바꿔가고 화정이동 주민총회 화이팅!